네 비트코인 여기서 샀니? 아니면 여기서 샀니? 너 혼자야? 혼자 하고 있어. 투자하는 타이밍인데 니 계속 그렇게 할 거야? 당장 연락하라. 네, 반갑습니다. 지금 시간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일 오후 세 시 오십칠 분 지나고 있고요. 스택스 폭발 조짐 보인다 말씀드리고 약속 지켰습니다. 백사십 퍼센트 수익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이런 게 바로 이제 실력이에요. 지난 영상 보시면 얼마에 저희가 매수한지 아실 겁니다. 지난 영상 잠깐 보고 올게요. 네, 반갑습니다. 지금 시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이일 오전 열한 시 십 분 지나고 있고요. 어, 스택스 스택스 코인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은 사백 원에 샀어요. 사백 원에 샀던 게 지금 구백구십이 원까지 갔고, 저희 이제 요렇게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스택스 보유자 전량 매도 백사십 퍼센트 수익 축하드립니다 라고 말씀을 정확하게 드리는 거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진짜 실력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요런 데서 사가지고 요런 데서 판다. 아셨죠? 요런 데서 사서 요런 데서 판다. 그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강아지, 고양이 좋아하시는 거 알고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판다, 판다, 판다를 좋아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어, 스택스 지금 뭐, 뭐 집회 간에 뭐 어쩌네 하는데 일단은 백사십 퍼센트 수익 보고 있, 있는데 당연히 파는 게 맞고요. 다른 거 뭐 많잖아요. 다른 거 많으니까 가스도 아까 저희 이제 먹고 나왔고, 어, 요거는 오전에 들어가서 지금 아주 잘 가고 있네요. 지금 스택스 요거는 나오시는 게 좋습니다. 내일 어떻게 내려갈지 몰라요. 이 정도로 올랐으면은 뭐 당연히 이제 조정이 나오겠죠. 조정 나오면 그때 다시 하시든가 아니면 뭐, 뭐 수도 없이 불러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옆에 제가, 제가 있잖아요. 있으니까 다른 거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 물량 많이 들어오고 좋긴 한데 일일봉상 알에스아이가 구십이 넘어요. 이거는 좀 투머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 빠지면 쭉 내려갈 것 같으니까 이거 이제 지금 진입하시는 분들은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일단 뭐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 이게 약 한 두 달 정도 걸렸어요. 두 달 정도 걸려서 조금 오래 걸렸다. 하지만 저는 약속을 지켰다. 매도 사인까지 정확하게 드렸다 라는 거. 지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뭐 조작하고 그런 거 전혀 없고 분석해서 들어가서 정확하게 먹고 나오고 있습니다. 같이 하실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뭐 요런 데서 사가지고 기다렸다가 요런 데서 판다. 잘못하면 어떻게 된다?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렇게 여기서 사서 지옥불 가는 거예요. 그죠? 지옥불 가서 기다리면은 또 이렇게 올라가는데 요런 데서 손절을 하시겠죠. 당연히 뭐 올라, 어, 내 평단 왔는데 이러면서 어, 이거, 이거 기다린 거 아까워가지고 더 먹어야 되는데 하다가 또 내려가면 아, 이건 안 될 놈이네 하면서 그냥 여기서 손절을 한다. 하지만 똑똑한 놈은 그 손절을 하는 사람들 보고 어, 이거 들어가야지 하고 여기서 먹고 나옵니다. 판다, 판다, 판다. 지금 이제 팔고 나오시고요. 돈 벌었으면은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우리 페어플레이 합시다, 여러분. 아셨죠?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